여러분, 혹시 건강 생각해서 비싼 돈 주고 그래놀라 사 드세요? 과일 주스 건강에 좋다고 매일 마시시나요? 통밀빵이 흰빵보다 낫다고 믿으시나요? 잠깐만요. 제가 오늘 정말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건강식품이라고 믿고 먹던 것들이 사실은 건강에 전혀 안 좋다는 걸 아세요? 아, 진짜로요. 식품 회사들이 건강하다고 광고하지만 실제로는 설탕 덩어리거나 나쁜 기름 덩어리거나 첨가물 투성이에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이 그동안 얼마나 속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진짜 건강한 음식이 뭔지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여러분, 식품 회사들이 어떻게 우리를 속이는지 아세요? 건강, 웰빙, 천연, 유기농 이런 단어를 갖다 붙여요. 그러면 우리는 건강식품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근데 성분표를 자세히 보면 설탕이 첫 번째 재료이거나 나쁜 기름이 들어있거나 칼로리가 엄청 높아요. 자, 그럼 첫 번째 가짜 건강식품부터 폭로할게요. 바로 그래놀라예요. 시리얼 코너 가면 그래놀라가 건강식품처럼 포장돼 있죠. 귀리, 견과류, 말린 과일 들어있다고요. 몸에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놀라 100g에 설탕이 1120g 들어있어요. 티스푼 4-5개 분량이에요. 그리고 기름도 많아요. 바삭하게 만들려고 기름을 많이 쓰거든요. 칼로리도 높아요. 100g에 4,500칼로리예요. 그럼 뭐 먹어요? 그냥 귀리를 드세요. 오트밀로 죽 쑤서 드시고 신선한 과일이랑 견과류 조금 넣으세요. 훨씬 건강하고 칼로리도 낮아요. 두 번째, 과일 주스예요. 과일 주스는 건강하잖아요? 아니에요. 시판 주스는 설탕물이에요. 과일을 짜면 식이섬유는 다 버려지고 당분만 남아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게다가 시판 주스는 농축액에 물 타고 설탕 더하고 향료 넣고 진짜 과일은 별로 안 들어있어요. 오렌지 주스 한 잔에 설탕이 20g 넘게 들어있어요. 콜라랑 비슷해요. 100% 과일 주스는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과일을 짜는 순간 식이섬유가 사라지고 당분만 남거든요. 그럼 뭐 마셔요? 과일을 그냥 드세요. 씹어서 드시면 식이섬유도 먹고 포만감도 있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요. 세 번째, 통밀빵이에요. 통밀빵은 건강하다며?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시판 통밀빵은 통밀가루가 조금만 들어있어요. 대부분 정제 밀가루예요. 그리고 설탕, 기름, 유화제, 보존제 엄청 들어있어요. 성분표 보면은 통밀가루가 30%만 들어있고 나머지는 흰 밀가루예요. 이건 건강식품이 아니에요. 그럼 어떤 빵을 먹어요? 100% 통밀빵을 사세요. 성분표에 통밀가루가 첫 번째로 나오고 다른 첨가물이 적은 거예요. 아니면 집에서 직접 만드세요. 요즘 제빵기 있으면 쉬워요. 네 번째, 저지방 요구르트예요. 저지방이면 건강하잖아요? 아니에요. 지방을 빼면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식품 회사들이 설탕을 엄청 넣어요. 저지방 요구르트가 일반 요구르트보다 설탕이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과일 요구르트는 더 심해요. 진짜 과일은 거의 없고 과일향 시럽이에요. 그럼 뭘 먹어요? 무가당 플레인 요구르트 사세요. 거기에 신선한 과일 직접 넣으세요. 훨씬 건강해요. 다섯 번째, 에너지바예요. 단백질바, 그래놀라바, 시리얼바 이런 거요.
광고에서는 건강하고 영양 만점이라고 하죠. 근데 성분표 보면 설탕이 제일 많이 들어있어요. 에너지바 하나에 설탕이 1002g 들어있어요. 그리고 칼로리도 2300칼로리나 돼요. 사탕이랑 별 차이 없어요. 그럼 간식으로 뭘 먹어요? 견과류 한 줌, 신선한 과일, 삶은 계란 이런 거 드세요. 진짜 영양가 있는 간식이에요. 여섯 번째, 식물성 기름이에요. 식물성이면 건강하잖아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카놀라유, 콩기름, 옥수수유 이런 거는 오메가6 지방산이 많아요. 오메가6가 과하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리고 정제 과정에서 고온 처리하면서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기름을 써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아보카도 오일 이런 거 쓰세요. 가능하면 저온 압착된 거요. 일곱 번째, 글루텐프리 제품이에요. 요즘 글루텐프리 열풍이죠? 근데 글루텐프리 제품이 건강하다는 건 오해예요. 글루텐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한테만 필요한 거예요. 글루텐프리 빵이나 과자는 글루텐 대신 다른 첨가물을 많이 넣어요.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럼 글루텐프리 안 먹어도 돼요? 글루텐 알레르기 없으면 굳이 안 드셔도 돼요. 통곡물 드시는 게 더 건강해요. 여덟 번째, 채식 대체육이에요. 콩고기, 식물성 패티 이런 거요. 채식은 건강하잖아요. 신선한 채소는 건강해요. 근데 가공된 채식 제품은 다른 이야기예요. 채식 대체육은 가공도가 높아요. 맛을 내려고 소금, 기름, 첨가물을 많이 넣어요. 칼로리도 높고 나트륨도 많아요. 그럼 채식할 때 뭘 먹어요? 콩, 두부, 렌틸콩 이런 자연 상태의 식물성 단백질 드세요. 가공 안 된 거예요. 아홉 번째, 스무디예요. 과일 채소 갈아 마시는 게 건강하잖아요. 집에서 만들면 괜찮아요. 근데 카페에서 파는 스무디는 달라요. 카페 스무디는 설탕 시럽, 아이스크림, 농축 주스 이런 거 들어가요. 한 잔에 설탕이 50g 넘게 들어있을 수 있어요. 칼로리도 40600칼로리나 돼요. 식사 한 끼 분량이에요. 그럼 스무디 마시지 말아요? 집에서 만드세요. 신선한 과일, 채소, 플레인 요구르트, 물만 넣으세요. 설탕이나 시럽 넣지 마시고요. 10번째, 비건 과자예요. 비건이라고 써 있으면 건강할 것 같죠? 근데 비건 과자도 과자예요. 설탕, 기름, 첨가물 들어있어요. 동물성 재료만 안 들어갔을 뿐이에요. 비건 쿠키, 비건 케이크 다 고칼로리, 고당분이에요. 그럼 비건 간식은요? 과일, 견과류, 채소 스틱 이런 거 드세요. 가공 안 된 비건 식품이에요. 11번째, 단백질 쉐이크예요. 나 운동하시는 분들 많이 드시죠? 단백질 파우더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시판 단백질 쉐이크는 설탕이 많아요. 그리고 인공 감미료, 향료도 들어있어요. 그럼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요? 자연식품으로 드세요. 계란, 닭가슴살, 생선, 두부, 그릭 요구르트 이런 거요. 꼭 단백질 파우더 드셔야 하면 무첨가 제품 선택하세요. 성분이 단백질만 있는 거예요. 12번째, 디톡스 주스예요. 해독 주스, cleanse 주스 이런 거예요. 광고에서는 몸속 독소를 빼준다고 하죠. 근데 과학적 근거가 없어요. 우리 몸은 간과 신장이 알아서 해독해요. 디톡스 주스는 그냥 비싼 과일 주스예요. 설탕 많고 칼로리 높고 영양 불균형이에요. 며칠 동안 디톡스 주스만 마시면 단백질, 지방이 부족해져요. 근육 손실되고 에너지 떨어지고. 그럼 해독은 어떻게 해요?
물 많이 마시고 채소 많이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이게 진짜 해독이에요. 13번째, 코코넛 워터예요. 요즘 인기 많죠? 천연 스포츠 음료라고요. 코코넛 워터는 전해질이 있긴 해요. 근데 설탕도 많아요. 한 팩에 설탕이 10g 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시판 코코넛 워터는 농축액에 물 타고 설탕 더하고 향료 넣은 거예요. 그럼 운동 후에 뭘 마셔요? 물 드세요. 물이 제일 좋아요. 땀을 많이 흘렸으면 소금 조금 탄 물 드세요. 14번째, 아사이볼이에요. 슈퍼푸드라고 유명하죠? 아사이 베리 자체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근데 카페에서 파는 아사이볼은 달라요. 아사이 퓨레, 바나나, 꿀, 그래놀라, 초콜릿 칩 막 올려요. 한 그릇에 설탕이 40g, 칼로리가 500, 700칼로리예요. 이건 디저트예요. 건강식이 아니에요. 그럼 아사이를 어떻게 먹어요? 집에서 만드세요. 아사이 파우더에 플레인 요구르트, 신선한 과일, 견과류 조금만 넣으세요. 15번째, 프로틴 팬케이크예요. 단백질 팬케이크 믹스 많이 파죠? 건강하게 단백질 섭취한다면서요. 근데 성분표 보면 설탕, 인공 감미료, 첨가물 잔뜩이에요. 그런 팬케이크를 어떻게 먹어요? 직접 만드세요. 계란, 바나나, 오트밀만 갈아서 구우면 돼요. 간단하고 건강해요. 자, 여기까지가 가짜 건강식품 15가지예요. 이제 진짜 건강식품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진짜 건강식품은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이에요. 성분표가 짧고 간단한 거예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생선, 계란, 콩, 두부 이런 거요. 포장에 건강, 웰빙, 천연 이런 단어가 많이 쓰여 있을수록 의심하세요. 진짜 건강식품은 광고할 필요가 없어요. 사과는 건강식품이라고 광고 안 하잖아요. 브로콜리는 웰빙 푸드라고 안 써 있잖아요. 원래 건강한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가짜 건강식품 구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성분표를 꼭 읽으세요. 성분이 5개 이하면 좋아요. 10개 넘어가면 의심하세요. 둘째, 설탕 함량 체크하세요. 설탕, 과당, 포도당, 옥수수 시럽, 농축 과일즙 이런 게 다 설탕이에요. 셋째, 나트륨 체크하세요. 하루 권장량의 20% 넘으면 많은 거예요. 넷째, 트랜스 지방 체크하세요. 0이어야 해요. 다섯째, 첨가물 체크하세요. 발음하기 어려운 화학 물질 이름이 많으면 피하세요. 여섯째, 광고 문구 의심하세요. 저지방, 무설탕, 천연, 유기농 이런 단어에 속지 마세요. 일곱째, 칼로리 체크하세요. 건강식품이라고 칼로리가 낮은 건 아니에요. 여덟째, 가격 의심하세요. 너무 비싸면 마케팅 비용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건강한 식단 짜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오트밀에 신선한 과일, 견과류 넣어서 드세요. 우유나 플레인 요구르트 조금 넣고요. 점심에는 현미밥이나 통밀빵에 구운 닭가슴살이나 생선, 샐러드 듬뿍 드세요. 올리브유 드레싱으로요. 저녁에는 잡곡밥에 된장찌개, 나물, 생선구이 이런 한식이 정말 좋아요. 간식으로는 과일, 견과류, 삶은 계란, 당근 스틱 이런 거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진짜 건강해져요. 비싼 건강식품 살 필요 없어요. 자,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그래놀라, 과일 주스, 통밀빵, 저지방 요구르트, 에너지바, 식물성 기름, 글루텐프리, 채식대체육, 스무디, 비건, 과자, 단백질 쉐이크, 디톡스주스, 코코넛워터, 아사이볼, 프로틴 팬케이크. 이런 거 건강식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설탕 많고 칼로리 높고 첨가물 많아요. 진짜 건강식품은 가공 안 된 자연식품이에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생선, 계란, 콩, 두부요. 성분표 꼭 읽으세요. 성분 간단하고 설탕 적고 나트륨 적고 첨가물 적은 거 고르세요. 광고 문구에 속지 마세요. 건강, 웰빙, 천연 이런 단어 많이 쓰면 의심하세요. 여러분, 식품 회사들은 이익을 추구해요. 우리 건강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건강하다고 광고하면서 설탕 덩어리를 파는 거예요. 우리가 똑똑해져야 해요. 속지 말아야 해요. 마트 갈 때 성분표 읽는 습관 들이세요. 5초만 투자하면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가공식품 줄이세요. 직접 만들어 드세요. 신선한 재료로 간단하게 조리하는 게 제일 건강해요. 비싼 돈 주고 가짜 건강식품 사지 마세요. 그 돈으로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사세요. 가족들한테도 알려주세요. 특히 자녀들한테요. 어릴 때부터 진짜 건강식품이 뭔지 알려줘야 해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진짜 건강식품으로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